이 차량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할 말이 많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제 시동을 걸기 전에 key on 상태에 두면은 띵동 띵동 하는 이 아날로그 벨소리 같은 게 나는데, 요게 이제 진짜 스피커에서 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정말 이 기계적인 느낌, 약간 정말로 종소리가 울리는 듯한 그런 이제 감성이 있을 수 있겠고, 이 아이나비 부팅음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옛날에 이제 아버지 차량을 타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본인의 차량이 이제 시동을 걸기 전 아니면 시동을 걸고 나서 직후에 이제 아이나비 부팅음이 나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또 빠뜨릴 수가 없겠고, 감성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이렇게 작동을 할 때 이 약간 툭툭 이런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찰칵 찰칵 약간 요런 느낌이 납니다. 이게 감성을 정말 이 정말 픽업 트럭, 이 픽업 트럭이구나 이런 느낌을 이제 좀 주는 그런 마초 감성이 200%, 요즘 차에는 없는 감성을 이 차는 진짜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듯한 느낌을 확실하게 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기어 노브가 살살 당겨서는 저게 작동을 하지 않아요. 예, 살살 당겨서는 지금도 살짝 올라갈 때 버거운 느낌이 좀 있는데, 일단은 후방 카메라는 요 정도의 이제 화질을 보여주는데 기대를 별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하여튼간에 이 기어 노브를 살살 작동하면 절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좀 세게 드르륵 하면서 좀 당겨줘야지 D drive가 들어가는 그런 특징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paddle shift가 없고 요쪽에 이제 변속을 하는 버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Upshift, downshift를 여기서 해주는 거예요. 코란도 스포츠, 기대를 안 했는데 이 차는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일단은 좀 외형적으로 투박하지만 단단한 느낌이 있고, 각진 라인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약간의 곡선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기계적인 느낌과 어떤 곡선의 조화가 좀 느껴지고, 범퍼도 약간 무광 플라스틱으로 돼서 기스에 좀 강할 것 같고요. SUV는 뭐 대부분 다 이런데 하여튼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실내가 단순하고 조작감도 뭐 아날로그 감성이 좀 충분히 가미가 돼서 옛날 차나 뭐 기계적인 차를 가지고 있는 그 마초적인 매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서두에 말을 했지만 뭐 시동 걸기 전에 이 소리와 아이나비의 소리, 그다음에 뭐 이렇게 방향지시등 작동하는 소리, 뭐 기어 이렇게 살살 당기면 안 내려가고, 그래서 약간 모든 게 좀 마초적인 느낌이 좀 있는 그런 느낌의 픽업 트럭이라고 볼 수 있겠고, powertrain 얘기를 좀 먼저 해볼게요. 2.0 디젤 엔진, 그러니까 1995cc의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쌍용이 독자 개발한 엔진인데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 주행 질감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거기에 이제 물려있는 5단 자동 변속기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또 없겠죠. 근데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할 말이 좀 많습니다. 일단 5단이라는 것도 좀 약간의 저는 좀 아쉬운 점을 좀 가졌었고, 뭐 연식을 생각하더라도 그때 6단 변속기도 있었을 텐데 일단 5단 변속기가 이 차에는 들어갔고요. 그리고 lockup 클러치가 좀 이렇게 제대로 안 붙어요. 빨리빨리. 그래서 가속하는 이 실제 가속의 이 속도보다 엔진음이 좀 앞서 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lock-up이 안 붙으니까 엔진이 좀 슬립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속도가 별로 안 되는데 이제 악셀링을 하고 있는 이 엔진의 소리는 이렇게 좀 되는. 그래서 실제로 소리는 120km인데 속도는 한 60km, 70km 밖에 안 되는 그런 이제 느낌을 줄 수가 있겠고, 현대 이제 6단과 비교를 해보면은 현대 6단은 조금 lock-up이 살짝은 빠른 편인데 출력 연결도 좋고요. 근데 코란도 5단은 구형 설계가 있고 반응이 좀 느립니다. 대신에 이렇게 가져가면은 연비가 손해고 속도도 손해인데 내구성이 조금 좋을 수는 있어요. lockup 클러치가 바로바로 안 붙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행 피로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이 차가 frame body잖아요. 그래서 승차감이 좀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은근히 고속에 있어서 이 승차감의 어떤 고속 안정성이나, 물론 이제 핸들을 틀기 시작하면 이 차체의 불안함은 당연히 올라옵니다. 이제 무게도 있고. 그런데 장거리 cruising을 한다고 했을 때 그때는 이제 주행 피로감이 괜찮기 때문에 정차, 출발 반복 이렇게 이제 많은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허리에 통증이 좀 올라옵니다. 이제 브레이크랑 엑셀을 밟았다 떼면서 어떤 이 각도가 안 맞는지 허리에 통증이 좀 올라오고요. 시트 쿠션이 짧고 요추 지지대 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허리에 이제 장시간 운전 시 피로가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서울 시내를 뭐 1시간 정도 타고 장거리를 뭐 한 두세 시간 탄다 이러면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많이 아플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좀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조향 이제 뭐 핸들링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차의 좀 가장 큰 특징이 있죠. 일단 이 차는 전자식 스티어링이 아니라 유압식 스티어링이 들어가서 저속에서 좀 부드럽고 고속에서도 근데 부드럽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고속에서 피드백이 부족하고 중심 잡기가 조금은 피곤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근데 이제 핸들 스티어링의 그 기어비가 좀 크기 때문에 요만큼 틀었을 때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다행이긴 한데, 그게 또 주차를 할 때 이거를 좀 주차를 할 때 좀 이게 필요하다고 느낄 수 있죠. 왜냐하면 좌우 두 바퀴씩 가기 때문에 이게 일로 돌렸다가 반대쪽으로 돌리려면 네 바퀴를 돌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차할 때 좀 피곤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유턴 후에 핸들을 이렇게 놓으면 복원이 되잖아요. 이렇게 샥 풀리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에 5분의 1 바퀴가 안 풀려요. 핸들이 너무 부드러워서 이 반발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계속 타다 보면 이게 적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 감성 마초의 끝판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시동을 끌 때 이 피스톤이 이렇게 회전을 하다가 이제 멈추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진동이 이게 있는데 이 차가 지금 엔진 마운트를 안 간 차량이다 보니까 그 진동이 그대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시동을 끌기 전에 이렇게 차 문을 양옆으로 열어놓고 시동을 끄면은 차가 이렇게 퍼덕이면서 날개짓을 할 정도로 그런 이제 진동이나 그런 게 좀 이렇게 느껴지고, 그다음에 실내 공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픽업 트럭이지만 패밀리카로 쓸 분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2열은 생각보다 좀 좁습니다. 뭐 밖에서 봐도 이게 좀 약간 좁아 보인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실제로도 2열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요. 그래서 단거리 가거나 뭐 중거리 가거나 이 정도는 뭐 좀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탈 수 있는데, 장거리를 가겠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을 이 차를 통해서 우리 아들과 딸을 태우고 가겠다, 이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앞자리도 힘들 정도로. 왜냐하면 제가 아까 시내 주행 뭐 1시간 하고 뭐 힘들다 이런 말 했잖아요. 그래서 뒷자리는 그것보다 좀 더 필요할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뒷자리에 이 뒷서스에 리프 코일, 그러니까 진짜로 트럭에 들어가는 그 스프링이 들어가서 뒷자리의 승차감은 나쁠 거고 앞자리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하여튼 뒷자리가 조금 배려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뭔가 요철을 밟으면 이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 왜 우리 배를 이렇게 누르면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실제로 정말 그 정도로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뭔가 요철을 밟으면 그 정도의 진동이 차체에 들어오는 거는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이제 뭐 캠핑, 뭐 짐차, 낚시용 요렇게 이제 쓸 거라면 뒷자리가 적재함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정비 유지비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겠죠. 차는 또 고쳐서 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타이밍 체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유지를 하기에 내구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타이밍 벨트가 아니니까 체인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정비성이 딱 그 차 조금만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본네트를 열어보면 아, 차 정비 요거 하면 되겠고 저거 하면 되겠고 이렇게 보일 정도로 되게 공간의 여유도 있고, 왜냐면 이 큰 차체에 2000cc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구석구석 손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되게 많고, 구형의 설계를 가져가다 보니까 아날로그틱한 그 설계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엔진 연료 필터도 벤츠처럼 위에 비슷하게 생긴 게 달려 있고, 그 다음에 벨트도 이제 후륜구동 베이스다 보니까 앞에 있고, 그래서 정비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하체 부식류의 내구성이 이 차가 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좀 낮은 그런 느낌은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 바디의 승차감을 한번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겠죠. 프레임바디 기반으로 해서 차가 튼튼하고 한 덩어리 같은 느낌은 주행하면서 계속 느껴집니다. 이게 뭐 어떤 이 튕김이나 떨림이나 약간 통째의 떨림이나 그런 느낌이 좀 계속 요철을 밟으면서 좀 나고, 대신에 이제 뒷자리에 짐 무거운 걸 좀 실으면 리프 코일이 좀 깔아앉고 이렇게 좀 묵직해지면서 약간 안정감이 조금 더 생기는 부분은 있겠죠. 그래서 좀 요약을 하자면 이 차는 무겁게 다룰수록 조금 승차감이 살짝은 착해진다. 착해진다고 얘기하긴 좀 그런데 하여튼 그나마 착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스피커 오디오 품질을 이 차를 타면서 뭐 스피커가 어떠니 이러신 분들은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스피커가 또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좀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차를 지금 찾으시는 분들은 약간 아버님 중에서도 이 스피커에 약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기 때문에, 옛날에 이제 전축 이렇게 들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스피커를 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그냥 소리가 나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제가 듣기로는 약간 우퍼와 트위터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스피커를 뜯어보지 못했는데 제가 소리를 딱 들어보니까 우퍼와 트위터가 없어서 중음만 나오는, 그래서 그 중음 스피커에서 고음을 억지로 내주고 저음을 억지로 내려다 보니까 약간 좀 고음이 좀 찢어지는 느낌이 있고요. 분리감은 당연히 없고 저음도 약간 이 텅텅 약간 요럽니다. 그래서 EQ 조절하는 게 있긴 한데 그거 세팅법을 제가 이제 실내외 리뷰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좀 참고를 하시라고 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런 스피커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실차주, 제가 실차주는 아닌데 이 차를 지금 계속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장거리도 타고 단거리도 타고 하면서 느낀 매력은 되게 차가 엄청나게 투박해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투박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느껴지는 좀 옛날 머스탱 탈 때 느껴봤던 그런 좀 마초적인 매력이 좀 굉장히 많고요. 조작할 때마다 손맛이 있어요. 대신에 이 손이 계속 감겨있는 곳이 핸들인데 핸들이 좀 약간 가볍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덩치에 좀 핸들까지 좀 무거웠으면 어땠을까, 약간 더 감성 있지 않았을까 하는 핸들에서 오는 아쉬움은 있고, 불편함을 좀 감수를 하면 약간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기계적인 느낌이라는 게 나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제가 감성들을 좀 느꼈고, 결론은 이 차는 누가 봐도 트럭이고 누가 봐도 불편하고 누가 봐도 느리고 시끄럽습니다. 근데 트럭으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 이거를 덮어놓으면, 이 카바를 덮어놓으면 약간 SUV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SUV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픽업 트럭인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 근데 하여튼 이게 뭐 느리고 불편하고 다 저기 한데 이상하게 이 차가 정이 가요. 되게 좀 갖고 싶고 잘 다뤄주면 튼튼하게 오래 가기도 하고, 실제로 이 차량도 36만 킬로, 35만 킬로를 뛴 차량이고 이때까지 뭐 오일류만 가고 크게 뭐 정비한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좋다. 좀 기름만 잘 넣어주고 오일만 잘 갈아주면 잘 간다. 이런 특징이 있겠고, 그리고 소리 하나하나 작동음이 전부 다 기계스럽기 때문에 뭐 심지어 문 닫고 여는 소리도 찰칵찰칵 이 좀 기계적인 소리가 있어서 이 코란도 스포츠의 매력이지 않나. 약간 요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이제는 이제 제가 주행하면서 녹음을 된 파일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이제 좀 보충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얘가 이제 픽업 트럭이 뒤에 트렁크가 큰 차지, 이게 차는 큰데 트렁크가 엄청나게 크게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양옆 폭으로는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뒷자리가 좀 많이 좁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뒷자리가 좀 이렇게 많이 확보가 안 돼 있는 점, 그 점은 좀 한번 타보시고 결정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뒷자리가 이제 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뒷자리가 좀 세워져 있어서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각도 조절은 되고 뒷자리가 끝까지 좀 이렇게 편하게 눕혀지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숫자가 딱딱딱딱 깔끔하게 있고, 속도계도 큼지막하게 숫자가 텍스트로 깔끔하게 있고, 뭐 수온계, 그다음에 위에 저 기름 게이지, 뭐 밑에는 이제 내가 지금 남아있는 기름에 얼마나 주행할 수 있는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돼 있어서 계기판의 시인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야간에도 그렇고 주간에도 그렇고 계기판을 보고 내가 지금 몇 킬로인지 RPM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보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계기판의 시인성은 굉장히 좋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컵홀더 두 개가 여기 있는데, 이 기어봉이 이게 이제 편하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있으려면 기어봉 한 이쯤에 있어야 이게 좀 편하게 잡을 수 있을 위치인데, 이거를 파킹에 두면 이 위치에 돼요. 근데 이제 이걸 파킹에 두고 저희가 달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D 드라이브로 넣으면 여기까지 손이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손이 이렇게 약간 어깨를 뒤로 빼고 이렇게 운전을 해야 돼요. 이렇게 손목 꺾어가지고. 근데 요게 이제 적응되면은 약간 이제 적응이 되는데, 처음에 요게 약간 D drive가 너무 뒤로 제껴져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가 또 여기 안 그래도 이 D drive를 잡아도 손목이 꺾여 있는데 컵 홀더에 컵을 넣으려면은, 손을 넣으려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몸이 약간 이렇게. 그래서 컵 홀더의 위치가 조금 아쉽다. 컵 홀더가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컵 홀더가 여기 위에 위치를 해 있고, 그리고 컵 홀더 뒤에도 뭐 지갑 같은 거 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함의 공간이 있고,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이제 방식이 되게 많잖아요. 그냥 이제 오픈되어 있는, 진짜 픽업 트럭처럼 오픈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차처럼 이 커버만 이렇게 씌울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돔을 덮어서 이렇게 이제 트렁크 공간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있는데, 하여튼 트렁크는 뭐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공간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시내 주행을 할 때 이 차가 승차감이 시내 주행을 할 때는 좀 이제 요철을 밟거나 하면 차가 약간 큰 덩어리가 두루두루 두루두루 하는 약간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프레임 바디의 특성입니다. 모하비를 타도 이런 느낌이 나고, 지금 이 코란도 스포츠를 타도 이런 느낌이 났는데, 이 요철을 밟으면 이렇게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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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구구궁 구구궁 하면서 이 큰 진동이 이 한판대기가 움직이는 그런 이제 승차감이 나서 시내 주행은 좀 여러분 별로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고속 주행 안정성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쌍용차만의 그 고속 주행 안정성 좀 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유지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일단 세금 혜택을 얘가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좋고, 이 연비도 픽업트럭 요 정도 무게, 요 정도 덩치, 요 정도 수납 공간을 치고 연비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미션이 적어도 한 6단 정도까지는 들어가줬으면 좋겠는데, 옛날 차량이다 보니까 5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점은 좀 아쉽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시속 한 80km 좀 넘게 달리고 있는데 RPM이 한 1700 정도에 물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어 보시면 5단에 물려 있어요. 하여튼 이제 끝단에 물리는 게 80km 좀 넘어갔는데 한 1700 정도 RPM에 물려 있다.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이 차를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높은 실용성이죠. SUV 하면 실용성을 이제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일단 이 차는 실용성이 굉장히 좋겠죠. 저도 지금 많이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짐을 실을 수 있는 곳곳에 공간이 다 있고, 트렁크가 일단 짐을 막 실을 수 있잖아요. 픽업트럭 특성상. 이제 SUV는 SUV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 승객 캐빈 룸과 이 트렁크가 이어져서 뭔가를 이제 실었을 때, 뭐 김치 같은 걸 실었을 때 냄새가 넘어온다거나 뭐 이런 이제 약간 그런 게 있다면,
네, 열악한 촬영 환경으로 이제 카메라가 떨어져서 더 이상 이제 촬영을 못했는데, 일단 보충해서 이제 정리 요약을 하자면 이 차는 충분히 매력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지금 중고차로 가져왔을 때 한 300만 원에서 뭐 한 800만 원, 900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가격을 가지고 있고, 물론 이제 뉴 코란도 스포츠를 구매하면 이제 뭐 크게 생긴 건 똑같은데 이제 뭐 여러 편의사항이나 약간 디테일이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 정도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충분히 이 차로도 이제 크루즈 기능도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뭐 장거리를 뭐 신경 쓰지 않고 천천히 간다면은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제 대신에 프레임 바디의 불편한 승차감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차를 정확하게 구매하실 분들, 그러니까 잘 알아보신 분들은 목적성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캠퍼라던가 뭐 나는 트레일러를 끌어야 된다거나 뭔가를 견인해야 된다거나 이런 견인 능력에 있어서 프레임 바디를 이길 수 있는 모노코크 바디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강점을 잘 살려서 구매를 하신다면 만족도가 아마 꽤 높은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2부 영상에서 보충할 것들이 더 타보고 있으면 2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실내외 리뷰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도 다시 찾아올 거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잘 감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